안녕하세요. 민수말고 만수입니다. 오늘은 와이프 친구분이 아기를 데리고 저희 집에 오는데 그 임신하셔가지고 그 아기를 저희가 돌보는 그런 영상입니다.
이거 귀엽게?
안녕.
갑자기 보자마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유, 으, 이야.
먹어. 어, 어. 아니 어. 이모가 티비 보여준대.
여기서 선물 있는데.
티비 보여준대 이모가.
이거 선물 있어.
어, 저거 선물 보여줘야겠다.
어. 뭐, 뽀로로. 안 받을 거야. 아, 고맙습니다 해야지.
우와.
아.
와, 이거.
이모 삼촌 안녕하세요 해. 이모 삼촌 안녕하세요. 삼촌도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와, 너무 이쁘다.
그치?
너 좋은데 살짝 지금.
어.
이거 좋아하지?
이야.
이서 이거 이모랑 같이 해서 놀까? 스티커?
아니, 아니.
그럼 이서 혼자 할 거야?
아닐걸?
이거 뜯어줄까?
아니.
그러면 집에, <gasps> 집에
집에 가서.
집에 가서 할 거야?
가서 할 거야?
그럼 이거는 집에 가서 먹을 거야? 지금 먹을 거야?
지금 뭐.
너 이거 강아지는?
이서 집에 비숑이 있잖아, 비숑이. 그치? 이거 잘라줘. 그냥 먹을 거야?
먹어봐 한번.
입을 잘랄 수 있거든.
너무 귀엽다.
아, 입으로 자를 수 있어서 안 잘라도 돼?
아?
응.
진짜?
응.
맛있어?
응.
이모가 나중에, 나중에 또 사줄게.
완전 공주다, 이서. 공주다.
공주 어딨어?
<laughs> 귀여워. 이서 귀엽다.
르포 형성을 해봐요.
내가 한번 볼까? 아. 삼촌이 무서운 거 아니야?
어, 어.
아니야, 울지 않아도 돼.
아유.
왜 울어? 왜 울어?
오.
알았어. 안 할게, 그거 안 할게.
아랑도 안 먹어줘?
안 줘도 돼?
응.
스.
이서야 좀 예쁘게 하고 찍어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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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좀 갖추고 찍어봐. <laughs> 이서,
누구 거야?
누구 거지?
이서, 삼촌한테 사진 한번 찍어달라 그래.
찌라.
V만 해줘, V만.
예쁜 포즈 어떻게? 알았어. 알았어.
야, 소매가 이거 떼야겠다.
그래, 그거
원래 돈 때문에 그냥 그래도 이 지금
잘 되나 보다.
안 괜찮아.
그래도 할 만은 해가지고.
우리 같이 놀자.
이서 삼촌을 찾아야지, 이서야.
삼촌을 찾아야 돼. 이성 삼촌을 찾아야 돼 먼저.
아니야, 강한.
강아지랑 강아지랑 삼촌 찾아.
그래. 그럼 이서가 삼촌 찾고 있으면은 우리가
와! 와!
와! 와!
맞잖아.
아, 콩 찾아. 그럼 콩 어디 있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다 숨었어?
강간 안 추워.
어?
아니야, 공 찾은다 그래.
공 찾는 거야?
숨바꼭질 안 하고 공 찾는 거야.
내가 좀.
어.
그래.
어!
오, 괜찮아? 깜짝이야. 공 어딨어?
강아지가 찾는다. 어디 갔지? 오빠 어디 있어?
저는 저기 있는 거 같아. 저기로 가봐. 여기야, 여기.
여긴데.
깜짝 놀랐어.
여기.
이서 놀랬으니까 삼촌 뭐
Hi. Mustard on the beat, ho, Debo, any rap nigga. He a free throw.
와!
와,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이모랑 삼촌이랑 헤어질 시간이야.
강에서, 강에서랑
아,
응.
엄마랑 같이 숨은 다음에 강아지가 찾은다 이렇게 하면
응. 그렇게 할까? 한 번 더 할까?
강아지가 찾잖아. 강, 강이나랑 엄마를.
그럼 엄마랑 이서랑 한 번만 숨어볼까?
어, 그렇게 해볼까?
응.
그래,
좋아.
그래, 좋아.
마지막으로 숨고 가자.
좋아. 다 숨었어?
어.
알겠어.
강아지가 찾으러 간다. 강아지 찾아봐. 찾는다. 소맥이 이서 어딨어? 이서 어딨어? 야, 찾았다.
뭐지? 이때 결혼식도 가고 수진이도 잠깐이라도 봐야겠다.
여기 놀게.
저기 숨을 거야?
응.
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숨는다.
아.
코 파면서 찾을 거야?
강이 더듬어.
어?
강이 더듬어.
아. 나 잘 가. 빠이빠이. 우와.
이서 다음에 또 와.
응.
또 올게요.
또 올게요.
또 오면 뽀로로 초콜릿 또 줄게요.
안 돼, 눕히요.
아, 그래.
아, 안 돼.
와. 잘 놀다 가요. 이서 빠빠.
빠이빠이.
귀여워. 어디 가요?
귀엽다.
응.
빠!
찾는다.
찾았다.
여기 있지.
<laughs>
뿌이 해봐. 뿌이.
우리 함께 가자. 백만 구독 목표를 향해 어, 어, 모두 따라와.